안녕하십니까. 명산리 능모루연구소-이병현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 월요일 오후 맑은 날씨인데 이 밭에다가 머위를 심는 것을 제가 시범을 <laughs> 보여드리려고 지금 동영상을 촬영 중에 있습니다. 때마침 저 끝에는 할미새가 비닐 멀칭하면서 제가 보니까 그 벌레들이 많이 있었는데 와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종종 걸음으로다가 두 마리 한 쌍이 와서 그 꼬리를 쫑긋쫑긋하면서 와서 벌레를 주워 먹고 있습니다. 그 뒤에는 야생 비둘기가 구구대는 소리가 가끔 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머위가 어떻게 생긴 건지 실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이 머위 실물입니다. 벌써 잎사귀가 꽤 나왔고요. 줄기가 벌써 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뿌리까지 보여드리면은 뿌리는 이렇게 기다랍니다. 이 뿌리가 원래 뿌리로 번식하는 건데, 이 머위는 참고로 잎은 뭐 쌈 싸 먹고 액기스 먹고 액기스 만들어서 먹고요. 즙으로. 줄기는 여름철에 삶아가지고 껍데기를 벗겨가지고 그 무쳐서 나물다 보리밥이나 된장찌개 해서 비벼 먹으면 아주 맛있고요. 뿌리도 이 약초로 다 사용하기 때문에 아주 뭐 이게 머위는 한 가지 <clears throat> 버릴 게 없는 아주 매우 귀중한 거고, 특히 머위에는 농약 이런 거 전혀 안 쓰기 때문에 무농약 무공해 아주 천연식품이기 때문에 몸에도 좋고, 특히 어르신들 여름에 입맛 없다고 그러실 때 이 머위 해가지고 삶아서 무쳐 된장찌개 해가지고 보리쌀 조금 넣어가지고 해서 쓱쓱 비벼서 잡수면은 아주 아유 맛있다고 식사를 잘 하실 겁니다. 그리고 애들도 여기 한 초등학교 뭐 한 삼, 사학년 되는 애들은 이거 같이 해가지고 한번 맛을 보여드리세요. 그러다 보면은 우리나라 토종이 몸에 잘 맞기 때문에 나중에도 그 맛을 알고 머위 그 한번 사다가 무쳐 먹자고 이렇게 할 텐데요. 제가 이 멀칭 위에다 이거를 심는 이유도 이게 풀이 많은 데서 하면 잘 안 자랍니다. 그리고 밭에 이 밭에 <clears throat> 풀이 많던 밭이기 때문에 제가 이게 풀을 잡기 위해서 멀칭을 하고, 그리고서 이 멀칭 위에다가 이거를 제가 속성재배, 다시 말하면 과학영농을 하기 <laughs> 위해서 이게 뭐 일 년에 한 세 번 뭐 이렇게 줄기를 베어서 공판장에, 농협 공판장에 출하도 할 수 있는데, 뭐 비쌀 때는 이게 한 묶음에 한 사, 오천 원까지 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뭐 다년생이기 때문에 한번 심어 놓으면은 뭐 이거를 뭐 그냥 매년 수확만 하고 관리만 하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밭에다가 제가 다 머위를 한 반 정도 만들려고 이걸 지금 올해 처음 하는 것이고요. 아마 머위를 멀칭 위에다 심는다는 사람 아마 본 사람 없을 텐데, 제가 시범 운영을 해서 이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를 여러분들께 다시 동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그러고요. 지금부터 이거 제가 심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보시면은요, 이 커터, 커터 칼로다가 한 뭐 이십 센티미터나 요 조그마기 때문에 뭐 한 이십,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잘라도 되겠습니다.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가운데를, 비닐을 가운데를 잽니다. 째서 요거, 요게 호미인데, 사실 이 호미는 이게 초보자 농, 농민 뭐 저기 저 귀농 귀촌 하신 초보자들은 호미 사실 때 이 호미를 사시기 바랍니다. 양쪽에 날이 돼 있는 거. 곡괭이처럼 이렇게 꼬부라진 그, 그 호미는 옛날에 시골에서 그 논 맬 때 뭐 칠, 팔십 년대까지도 논에 두 번씩 물을 매, 논을 매줬거든요. 풀 제초제가 없었기 때문에. 근데 지금은 뭐 제초제가 워낙 좋고, 그 호미는 사실 별로 뭐, 뭐 감자 캔다든가 이럴 때 뭐 좀 쓰고, 별로 이 잡초 제거라든가 이 원예용 뭐 작업할 때는 이걸 뭐 깊이 뭐 뿌레기 패가지고 저 캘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이렇게 양옆으로 다 된 호미로다가 하시면 편하고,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벌리는데 써면 좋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. 손으로다가 이게 오른손 왼손으로 다 이렇게 싹 벌려서 어느 정도 뭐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벌린 다음에 땅속까지 이거 뿌레기를, 뿌리를 이게 뭐 이렇게 수직으로다가 해가지고 이게 나무처럼 심는 것이 아니라 이 머위는 옆으로다가 천근성이라고 해요. 땅을 기-, 저, 낮게 그 땅 속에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에서 땅 속으로 뿌레기가 쭉 이렇게 퍼져나가면서 이 퍼져나가서 여기에서 다시 이 줄기가 나기 시작하면서 이래서 번식을 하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뭐 이렇게 심는 게 아니라 이 옆에 누여, 누여 가지고 이렇게 누여서 뿌리가 잘 펼쳐지게끔 해서 심으시면은 뭐 간단하게 심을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 위에 가지고 이렇게 흙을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눌러주시고 평평하게, 그리고 옆에 있는 흙으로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 여기도 뭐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벌려서 흙으로다가 좀 이렇게 덮어주시면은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비닐가 안 보일 정도로 약간 덮고요. 그 다음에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 비닐을 <clears throat> 비닐을 잘 안 덮으시면요, 이게 바람이 봄에 바람이 세게 불거든요. 그러면 이게 이, 이게 비닐가 다 훌렁 뒤집어져 가지고 이렇게 벗겨지면은 이게 나중에 작업을 하려면은 힘들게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또 다시 이렇게 해서 손으로 다 이렇게 펴서 뿌리가 이렇게 기다랍니다. 이렇게 기, 이렇게 뭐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뿌리가 긴데 이, 거기서 잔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기 때문에 이거를 뭐 굳이 저기 저 그냥 저기 저 아무 때나 심어도 이게 잘, 잘 삽니다. 잘 살아요. 항상 비닐은 이렇게 흙으로다가 잘 덮여지게끔 하시고 고구마 심는 것처럼 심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것도 뭐 이렇게 반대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쭉 하면서 나가면서 심으면 됩니다.
이 비닐은 완전히 <clears throat> 끝과 끝을 찢어내면 안 됩니다. 이게 바람이 세게 불기 때문에 잘못하면 그게 다 날아가서 바람에 저기 비닐가 뒤집힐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절대 이 끝과 끝 사이와 사이는 한 삼, 사 센티미터 정도가 완전히 끊어지지 않을 정도로다가 이 커팅을 해, 하셔야 됩니다. 밑에서만 해봤기 때문에 제가 다시 건너서 건너가 가지고 하는 것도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건너가서요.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도 뭐 여기도 이렇게 가운데를 평평하게 한 다음에 이 커터 칼로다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를 잽니다. 가운데를. 그 다음에 이 손으로다가 양쪽 손으로다가 이렇게 양쪽으로 벌리고 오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다가 해가지고 벌려놓고요. 어휴, 이거는 뭐 대단합니다. 이 뿌레기가 뭐 얼, 뿌리가 얼마나 많이 그 퍼졌는지 뭐 대단한데요. 이것도 그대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거는 좀 잘라가지고요. 너무 어렵기 때문에 요건 다른 뿌리로다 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평평하게 한 다음에 한 번씩 이렇게 눌러서 바람에 안 날아가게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또 건너가서 하나 더 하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째서 가운데가 뭐 이렇게 좀 허전하다 하면은 요 가운데다도 요 조그만 것들을 요런 것들을 가운데다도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해도 뭐 무방합니다. 하여튼 머위는 뭐 이 정도로다가 이렇게 뿌리가 깁니다. 뿌리, 뿌리가 뭐 무제한으로 다 퍼져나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 뿌리와 뿌리로다가 해서 여기서 줄걸, 줄기가 새로 번식을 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보시다시피 이 뿌리가 뭐 이렇게 대단하게 이렇게 많이 양쪽으로 다 방사선으로 다 이렇게 뻗어나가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요. 이게 뭐 대단한 식물입니다. 몸에 아주 우리 한국인의 몸에 아주 잘 맞는 그런 우리 토속적인 토종 머위이기 때문에 이런 나물 근채류, 나물류를 많이 먹으면은 건강을 항상 잘 유지할 수도 있고, 또 이 머위는 농약이라든가 뭐 제초제 이런 거와 전혀 무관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. 하여튼 요건 제가 한 열흘 정도 지난 다음에 이 비닐멀칭 위에다 옮겨 심은 게 얼마나 잘, 어?
뭐 제 얼굴이 잘 나왔나 모르겠네요. 그 저기 했는지에 대해서 다시 동영상을 많이 좀 찍어서 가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저기 새로운 과학영농을 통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걸 제가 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시범 사업을 하고 있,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또 다른 저 작물을 또 제가 요 옆에다 또 심을 건데 그것도 제가 동영상으로 찍어서 가끔 올리도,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감사합니다. 즐거운 오시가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